안녕하십니까. 미래사회에 점점 소통이 줄어들어서 집에서 생활하기 위해 집을 이렇게 설계하였습니다. 왼쪽에는 싱크대이고 오른쪽은 인덕션 가스레인지입니다. 가스레인지는 불을 쓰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지고 가스밸브가 자동으로 잠깁니다. 싱크대는 싱크홀에 분쇄기가 있어 쉽게 음식물을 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냉장고입니다. 전원을 켜면 홀로그램으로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들을 보여줍니다. 새로 사거나 냉장고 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면 버튼을 누르면 구멍 안에서 나옵니다.
변기입니다. 자동으로 물이 내려가며 음성인식으로 청소를 하라 하면 변기가 자동으로 세척합니다.
홀로그램 방입니다. 티비는 일반 티비이고 앞에 장치는 키면 홀로그램으로 이웃과 집에서 회의를 할 수 있습니다.
방입니다. 창문에는 태양열 발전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커튼은 자외선 감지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 자외선이 낮아지면 커튼이 닫힙니다.
그럼 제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삼 반 지예성입니다. 저와 함께 미래사회의 문제인 일손 부족을 해결하는 집을 탐색해 봅시다. 첫째로 단칸방 중에 편하게 잘 수 있는 침대입니다. 둘째로 이것은 로봇이고 우리 생활을 일손 문제를 해결해주죠. 또 침대에서 편하게 잘 수 있게 도와주고 우리 일생활을 편하게 해주는 로봇입니다. 셋째로 이곳은 제가 볼일을 볼 때 사용합니다. 조명부터 변기까지 다 자동이죠. 마지막으로 이곳은 거실입니다. 제가 편히 쉬고 가끔은 자기도 하는 곳이죠. 또 음성인식을 통해 티비가 자동으로 켜지죠. 이제 제 집 탐방은 끝나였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소개해 줄래요?